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집으로 가셨다. 그러자 군중이 다시 모여들어 예수님의 일행은 음식을 들 수조차 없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친척들이 소문을 듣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미쳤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한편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들이 그는 베엘제불이 들렸다고도 하고 그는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도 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셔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한 나라가 갈라서면 그 나라는 버티어내지 못한다. 한 집안이 갈라서면 그 집안은 버티어내지 못할 것이다. 사탄도 자신을 거슬러 일어나 갈라서면 버티어내지 못하고 끝장이 난다. 먼저 힘센 자를 묶어놓지 않고서는 아무도 그 힘센 자의 집에 들어가 재물을 털 수 없다. 묶어놓은 뒤에야 그 집을 털 수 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와 그들이 신성을 모독하는 어떠한 말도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용서를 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매이게 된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사람들이 그는 더러운 영이 들렸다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왔다. 그들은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불렀다. 그분 둘레에는 군중이 앉아 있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스승님을 찾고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 주위에 앉은 사람들을 둘러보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악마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 심장이 떨리시거나 또 혹시 임신하셨거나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귀를 쫑긋 세우고 <laughs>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베엘제불이 등장해요. 그죠? 베엘제불, 이 히브리 말로 바알 저부부라는 말을 그리스 말로 음역한 단어입니다. 바알이라는 단어는 주님이라는 뜻이고요. 저부부라는 이 단어는 파리들, 그러니까 파리들의 주님, 이런 의미예요. 파리가 어디에 모이죠? 1번, 파리가 어디에 막 이렇게 몰려들까요? 아주 깨끗한 곳. 2번, 냄새나고 더러운 곳. 몇 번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파리들이 주님으로 섬기는 곳. 그러면 이게 베엘제불은 악마의 우두머리라고 이렇게 성경에서 얘기하죠. 그러니까 파리들이 막 모여가지고서 날라서 주님으로 막 생각하는 바로 그곳, 그게 악의 실체입니다. 가장 더러움. 가장 더러움. 네. 악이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는가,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일으키는가, 그게 오늘 일독서에 나옵니다. 아담이 죄 짓자마자 하느님이 너 어디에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니까요. 이 질문도 잘 생각해야 돼요. 하느님이 어디 계신지 몰라가지고 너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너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영혼이. 아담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동산에서 당신의 소리를 듣고 제가 알몸이기 때문에 두려워 숨었습니다. 그 사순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물어봤을 거예요. 우리는 언제, 아니 언제가 아니죠. 언제라고 하면 또 이상한 생각하니까. 누구에게 알몸을 보여줄 수 있나요? 누구에게 알몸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내 홀딱 벗은 모습을 누구한테 보여줄 수 있습니까? 네. 엄마. 그죠? 아기 때 엄마한테 보여줬었죠. 그리고 또요? 엄마 외에는 없군요. <laughs> 네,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 배우자, 내 알몸을 홀딱 보여주죠. 그러니까 사람이 알몸을 보여주는 관계를 맺는다는 거는 정말로 사랑하는 관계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아담이 죄 짓고 나서 하느님한테 알몸을 보여주기가 싫어졌어요. 뭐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하느님한테 알몸을 보여주기가 싫으니까.
악이 우리 안에서 하는 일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뭐 하고 있었죠? 나무 그늘 속에서 숨어 있었어요. 하느님이 보여지지 않는 곳, 하느님이 느껴지지 않는 곳, 그곳에 숨게 만듭니다. 그 악마가 쳐놓은 그물 속에서, 그늘 속에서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물게 만들어요. 그러니 당연히 어떻게 돼요? 사랑이 없어지고 하느님이 보이지 않는 곳, 하느님이 함께하지 않는 곳, 그곳을 안식처로 삼았으니 뭐가 사라져요? 제일 먼저 기도가 사라집니다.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해야 될 필요성도 못 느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사라질까요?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들리지가 않아요. 아무리 미사에 와도 절대로 들리지가 않아요. 왜요? 자신의 안식처를 그 악마가 만들어 놓은 그 그늘 속에 삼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고해성사가 사라져요. 고해성사가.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미사에 오기가 싫어져요. 미사에 오기가 싫어진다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내 영혼이 뭐를 바라보는 걸 잃어버렸어요? 구원, 하느님 나라, 영원한 생명, 하느님의 사랑, 이걸 바라보는 방법을 다 잊어버리게 된 거죠. 마치 한 마리의 파리처럼 그 더러운 오물을 떠나지 않고 끊임없이 쫓아도 거기에 앉아서 빨아먹고, 쫓아도 날라와서 또 앉아서 빨아먹고, 쫓아도 날라와서 앉아서 빨아먹고, 파리가 그러잖아요. 그 베엘제불의 그 그늘을 주님으로 삼아서 거기서 끊임없이 떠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들. 나 기도 안 하고 있다. 주일미사 외에는. 하느님 말씀도 난 별로 기억해 본 적 없다. 주일미사 오는 발걸음이 너무 힘들다. 막 난 진짜 미사 오려면은 난리가 난다. 네. 나는 고해성사도 판공성사 때 외에는 본 적이 없다. 자, 그러면은 파리가 되어 있을 <laughs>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파리가. 네.
빛으로 쓱 나와서 하느님 은총 안으로 싹 돌아서 다시, 아, 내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구나. 거기에 앉아서 다시 기도가 사라지고 말씀이 사라지고 고해성사가 사라지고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사라지고, 예, 그 악마가 만들어 놓은 그 그물 속에서 그냥 거기서 머뭅니다. 돈, 돈, 오로지 돈, 돈. 그것만 쫓으면서 살아가요. 자기 영혼이 병들어가고 썩어가고 있는 걸 전혀 못 누릅니다. 왜요? 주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그늘 속에 있으니 하느님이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도 나에게 아무 감동이 되지 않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주님께서 나를 그 어둠에서 꺼내주시기 위해서 죄로 묶여진 내 영혼을 풀어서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그 사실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의미가 없을 뿐입니다. 또 오늘 복음을 보죠. 두 번째, 악마가 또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자, 복음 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친척들이 소문을 듣고 그분을 붙잡으러 나섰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미쳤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자, 예수님의 친척들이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무엇을 듣고? 1번 소문, 2번 뉴스. 그때는 TV가 없었겠죠. 네. 몇 번이에요? 네, 소문. 그러면 소문이 좋은 내용이었을까요? 나쁜 내용이었을까요? 1번 좋은 내용이었다. 막 칭찬하는 내용이었다. 우리 가운데 예언자가 오셨다. 막 이런 소문을 들었다. 그 소문을 듣고 아이 미쳤네 이러고 나갔다. 2번 이상한 사람이다. 마귀 들렸다. 정신 나간 사람 같다. 이런 소문을 들었다. 몇 번일까요? 예? 당연히 2번이겠죠. 자, 또 오늘 복음이 또 이것과 비슷한 논리로 또 얘기해요. 한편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율법학자들이 그는 베엘제불이 들렸다고 또 하고 그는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도 하였다. 지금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 하고 있는 거죠? 1번 칭찬하고 있다. 2번 험담하고 있다. 몇 번이에요? 예? 험담하고 있는 거죠. 율법학자들이, 하느님의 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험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험담이 아주 큰 죄를 저지르게 됐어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와 그들이 신성을 모독하는 어떠한 말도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매이게 된다. 지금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저지르게 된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드러나는 성령의 활동을 악마의 활동이라고 얘기하게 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을까요? 시기심, 질투, 내가 하지 못하는 하느님의 놀라운 은총과 일들을 해내고 있으니까 그 시기심과 질투, 그게 일으키게 된 거죠. 성령을 모독하는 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막 이상한 의미들을 갖다 붙여 설명합니다. 아닙니다. 성령의 활동을 오늘 복음이 명확하게 알려주잖아요. 성령의 활동을 악마의 활동이라고 규정짓는 거. 보통 우리는 이런 죄 저지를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진짜 악에 넘어가지 않은 이상은요. 예를 들면 어떻게 미사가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로 바뀌어? 신부가 손 한번 이렇게 걷다고 어떻게 그렇게 돼? 말도 안 되는 거지. 이래서 천주교가 사기 집단인 거야. 악마의 집단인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이게 성령의 활동을 악의 활동으로 왜곡시켜버리고 부정하는 거죠. 이런 죄를 저지르는 거. 하느님 방금 이 말 한 거 저 진심으로 한 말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혹시라도 이 말 해가지고 내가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졌을까 봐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느님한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거룩함에 대해서 완전히 그 악의 활동으로 왜곡시켜버리는 그런 모든 태도들, 이게 여러분들 성령을 모독하는 죄죠. 근데 율법학자들이 험담 때문에 이런 죄를 저지르게 돼요. 근데 우리 그만 한번 생각해 보죠. 이 율법학자들은 하느님의 법을 연구했으니까 그동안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절대로 한 번도 험담을 한 적이 없다가 그냥 예수님 만나서 딱 한 번 험담했는데 우연치 않게 이 말을 하게 되었다. 이게 1번. 2번. 험담하는 게 너무 습관이 되다 보니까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까지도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이 말을 저지르게 된 것 같다. 2번. 몇 번일 것 같아요? 예? 2번일 가능성이 높죠. 습관적인 험담. 예, 악은 이렇게 우리들을 만들어요. 그 에페소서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입에서 어떠한 나쁜 말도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험담이 악마에게 틈을 주는 행동이라고 에페소서에서 그렇게 말해요. 왜요? 자꾸 험담하다 보면 내가 뭐에 익숙해지게 됩니까? 악에 익숙해지게 돼요. 죄 짓는 거에 익숙해지게 돼요. 무뎌지게 돼요. 내 영혼이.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파리가 돼서 다시 또 날아가서 그 오물 위에 앉아서 그 오물을 주님으로 모시게 된다고요. 내 영혼이요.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계속해서 악에 익숙해지게 만드는 거. 그래서 절대로 그 악의 그늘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악을 나의 안식처로 삼는 거. 그래서 하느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는 게 편안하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내 입에서 험담을 쏟아내는 게 아주 즐겁고 재밌으며 내 영혼이 빛의 조명을, 그러니까 구원에 바라보면서 내 영혼을 성찰하는 게 죽도록 싫어지게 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누차 얘기합니다. 악마는 사람의 생각을 지배합니다. 생각을. 아주 교묘해서 티도 안 나게 생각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고 누이고 어머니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이요. 하느님께서 아담에게 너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지만 아담은 나무 그늘 속에 본인이 숨었지만 그 나무 그늘 속에 숨어있는 그 아담도 이미 하느님의 엄청난 사랑 안에 존재하고 있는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죄에 묶여져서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모든 억압에서 풀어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한 영원한 생명을 마련해 놓으셨죠. 오늘 이 독서에서 바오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보이는 것은 잠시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이 지상 천막집이 허물어지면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건물, 곧 사람 손으로 짓지 않은 영원한 집을 하늘에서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들도 알고 있죠. 이 삶을 통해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도, 이 삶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도, 이 삶을 통해 우리가 구원으로 걸어나가야 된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생명의 진리를 절대로 잊지 마시고 하느님의 자녀답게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그분의 자녀가 되어야겠죠. 하느님의 뜻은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바로 주님의 말씀이죠. 그분의 말씀 안에 그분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듣고 실천하고 그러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모든 악의 억압에서 벗어나고 악마가 쳐놓은 그 하느님이 없는 그 어둠이 나의 안식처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여전히 나를 구원하기를 바라고 계시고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고 계시는 그 하느님의 사랑이 나의 안식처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깨달을 수 있게 되겠죠. 몸부림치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 삶에서 다시 기도가 시작되게 하려면요, 몸부림치게 만들 거예요. 복음의 가치들이 여러분들 안에서 실천되려는 마음이 생길 때 몸부림을 치게 만들 겁니다. 죽도록 난리가 나게 만들 겁니다. 그만큼 악에 강하게 지배를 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주 강하게요. 나의 주님이 하느님이어야겠죠. 나의 주님이. 그죠? 자녀는 부모가 하는 말을 듣고 따릅니다. 부모가 하는 말을 생명처럼 여깁니다. 부모와 함께 있는 것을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소중하게 여깁니다. 부모를 떠나기 싫어합니다. 이게 자녀의 모습이에요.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하신 말을 실천하는 사람이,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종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종을 위해, 그 종을 친구로 삼아주기 위해 당신의 목숨까지 버리신 그 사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디를 안식처로 다시 삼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영혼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너 어디에 있느냐? 이 주님의 말씀에 나는 어디에 있는지, 하느님의 뜻, 주님의 말씀, 그래서 그 말씀과 함께 시작되는 구원의 삶, 이 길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빛으로 나가세요. 빛으로.
하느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들의 삶을 절대로 방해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방해하지 않아요. 그건 악마가 여러분들 생각 속에 만들어 놓은 거짓된 진리이고 거짓된 환상입니다. 절대로 방해하지 않아요. 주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 그 삶은요, 더 사랑하게 만들어주고 더 외롭지 않게 만들어주고 더 내 삶이 하느님의 은총 안에 있게 만들어주게 되고 그 힘든 삶 안에서도 희망을 갖게 만들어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영적인 은총들을 얻어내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힘을 우리에게 불어넣어줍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우리들의 생각이 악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들의 생각이요, 주님의 말씀을 하루하루 우리 마음 안에 간직하면서 하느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도래요. 숙제는 뭐냐? 비난 금지, 험담 금지, 부정적으로 보는 거 금지. 이게 다 악마한테 틈을 열어주는 것들이니까요. 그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내가 하루하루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성모님이 다 보여주셨죠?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가브리엘 천사가 말했잖아요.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을 갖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우리를 덮을 겁니다. 이번 한 주 성모님의 모범을 본받아서 악마에게 틈을 열어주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잘 기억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가 되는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아멘.